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고린도전서 5분 큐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들어가서 어떤 방식으로 사역을 했는지를 이 말씀을 해주고 있죠. 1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마도 2차 전도 여행 때 고린도에 들어갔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때에 복음을 전했던 그 자신에 대한 이 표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사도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이 어떤 거냐? 2절 말씀에 보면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바로 그런 사실을 전했다라는 건데, 이 어떤 모리스라는 그 학자의 이 표현에 보니까 이것을 복음의 심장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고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여러 가지 방대한 설명들을 다 했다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십자가만 전했다 이게 아니라 십자가와 관련된 그 모든 사항들을 다 전하고 가르쳤다라는 사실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시대의 모습을 좀 되돌아보게 됐어요. 우리 시대의 이 교회들이 십자가 복음을 더 증거하고 전달을 해야 되는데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좀 더 풍성하게 전해야 되고 어떻게 더 풍성하게 전할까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냥 비근한 예로 이 전도지만 보더라도 십자가 신학이 많이 사라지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며칠 전에 제가 병원에 갔는데 전도지를 전해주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전도지를 봤는데 전도지 안에 십자가의 내용은 전혀 없고 그냥 사람의 행복에 대한 이야기들만 있는 걸 보았어요. 이런 것들을 보면 과연 사도 바울이 전했던 그 십자가의 복음과 얼마나 좀 다른 모습일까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그의 마음과 행동은 어땠을까요? 3절 말씀해 보시면요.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라고 고백을 하죠. 여기서 떤다라는 표현은 그냥 살짝 떠는 게 아니라 부들부들 떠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바울이 고린도에 들어가서 거기서 거하면서 복음을 전할 때 약하고 두렵고 떨었던 그 이유는 뭘까요? 아마도 이 고린도에 들어가기 전에 그 앞서서 복음을 전했을 때에 큰 효력이 나타나지 않았던 그 경험 때문이었을 걸로 보여요. 아마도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그가 아테네에서 복음, 그러니까 아덴이라고 말하죠. 거기서 복음을 전했던 내용도 나오고 또 그 이전에 빌립보나 데살로니가 이런 데서 복음을 전하면서 고통을 당하고 막 쫓겨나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고 나서 고린도에 들어왔을 때에 얼마나 마음이 약해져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 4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였다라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너무나 연약하고 마음이 약해져 있었기 때문에 성령님을 의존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겠죠. 그래서 더욱더 성령님을 의존했던 그 연약함 속에서 이 성령님을 더 의존하게 되었던 그의 자신에 대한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은 인간의 지혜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성령님께서 십자가의 복음과 함께 역사하심으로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할 때는 자기 자신을 의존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인지 몰라도 사도 바울은 특히 복음 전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말이라는 것은 전달 방식이죠. 또 지혜라는 것은 전도의 그 전달의 내용일 겁니다. 근데 이것이 어떻다고요? 아름답대요. 그러니까 탁월하다라는 거예요. 잘 다듬어진 말, 다른 어떤 것보다도 탁월한 말들이에요. 근데 바울은 이 사람의 방식으로 꾸미지 않고 복음을 전했다, 이런 식의 지금 말을 하고 싶었던 거죠. 또 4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5절에도 말씀하죠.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수사학적인 표현이나 어떤 사람의 영리함 이런 것들로 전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인지 몰라도 고린도서 10장 10절에 보면 바울의 말에 대해서 그 당시 사람들이 어떤 평가를 했냐면 말이 시원하지 않다라고 말해요. 편지는 무게가 있고 힘이 있거든요. 그 대단한 논리가 있는 것 같은데 복음을 전할 때는 어떤 철학이나 수사학적인 표현을 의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실제로 바울이 그렇게 무지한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철저히 성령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는 논리적으로 전해야 되는 게 맞죠. 그러나 우리의 말솜씨, 우리의 실력, 우리의 기술을 의존하지 말아야 됩니다. 모든 일에 다 그렇죠. 우리 사람의 지혜를 의지하기보다는 언제나 성령님께서 쓰시고 성령님께서 하시기를 바라며 구하는 심정으로 나아가는 것, 즉 성령님을 의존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방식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복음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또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모양 자체가 사실 복음이잖아요. 우리는 오늘도 전도지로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전도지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에 이러한 성령님을 철저히 의존하는 그 삶을 살아가면서 더욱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성령께서 말하게 하시기를 바라고 성령께서 일하게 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성령님을 더 깊이 의존하고 의지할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우리 삶 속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지혜의 삶, 능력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